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안녕하세요. 오늘은 약간 이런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음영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 cool tone 메이크업이나 약간 pinky한 메이크업을 주로 하고 다녔었다 보니까 뭔가 오랜만에 이런 warm tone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럼 이 메이크업 같이 시작할게요. 먼저 파운데이션은 CLIO Kill Cover Founwear 파운데이션 3호 리넨 컬러입니다. 손등에 조금 짜서 손에서 조금씩 덜어내서 피부에 도포해줍니다. 그리고 그냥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이 CLIO 파운웨어 파운데이션은 진짜 이름에 킬 커버가 들어간 만큼 커버력이 정말 높거든요. 또 그런 거에 비해서는 막 무겁진 않아서 가끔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약간 이런 코 밑이나 이렇게 얇게 발라야 되는 부분에는 더 조금씩 덜어내서 조금씩 올려줍니다. 여기 코 밑에 파운데이션이 끼면은 정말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신경 써서 해줍니다. 이렇게 목이랑도 톤을 조금 맞춰주고 커버가 정말 깔끔하게 돼서 피부톤이 정말 균일하게 맞춰지는 것 같아요. 피부 표현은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눈썹을 그려줄게요. 정말 아까부터 빨리 그리고 싶었어요. brow는 에스쁘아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라이트 토프 컬러입니다. 이거는 민스코님이 같이 공동으로 개발한 제품이라고 알고 있는데 처음 써보거든요. 라이트 토프 컬러? 이거는 새로 나온 컬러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살짝 애쉬빛이 도는 부드러운 색감이에요. 이걸로 눈썹을 그려볼게요. 사각사각 그려지는 그런 재질이네요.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쵸? 약간 얇고 길게 해줬습니다. 이게 심이 되게 얇아서 컨트롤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브로우 제품 중에서 유분기가 있거나 조금 찐득한 제품들이 가끔 있는데 저는 그런 제품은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눈썹은 뭔가 보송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야지 좋은데 근데 제품에 유분기가 있으면 시간이 지나서 눈썹이 떡지기도 하고 되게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드한 타입의 보송한 brow를 좋아합니다. 앞머리는 그냥 손으로 살살 블렌딩해서 마무리해줍니다.
짠! 눈썹이 생겼습니다. 오늘은 약간 웜웜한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블러셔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짠! HOLIKA HOLIKA Be Peppy 블러셔 2호 미크 컬러입니다. 이런 약간 살구 베이지 컬러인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조금 밝아서 제 피부톤 티가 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실제로는 은은하게 컬러감이 올라오고 있는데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약간 이렇게 한 듯 안 한 듯하게 컬러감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블러셔는 나중에 추가하거나 덧바르는 걸로 하고 아이 메이크업 먼저 해볼게요. 에크멀 오버클래식 아이 팔레트 1호 로프티 에어 컬러입니다. 컬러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줌을 조금 당겨볼게요. 먼저 베이스로는 이런 약간 햇빛 살짝 섞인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게 음영감이 확 생기네요. 뭔가 자연스러우면서도 그윽한 느낌이 연출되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그리고 여기 안에 채도가 살짝 있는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를 발라주겠습니다. 이걸로 한 단계 더 음영을 주고 싶은 곳에 음영감을 한 번 더 주고 애교살 그림자도 한번 그려줄게요. 그리고 약간 이 펄도 사용해볼게요. 그냥 손에 발라서 눈두덩이에 발라주겠습니다. 뭔가 되게 고급진 펄감이에요. 가루 날림이 진짜 없어요. 여기 밑에 하나도 안 떨어졌죠? 애교살에는 이런 작은 브러쉬로 너무 예쁘다. 뭔가 애교살이 확 살아나는 그런 펄감이네요. 눈을 떴을 때도 조금씩 보이는 글리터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음영감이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 가장 마지막 컬러를 한 번 더 올려주겠습니다. 뒤 눈 끝쪽 위주로.
마스카라를 바로 해볼게요. 이렇게 뷰러를 해줬고 오늘 약간 브라운 마스카라를 발라보고 싶어서 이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매지컬 픽싱 마스카라 2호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브라운 마스카라는 되게 오랜만에 사용해보는데 이게 엄청 연한 브라운이 아니라 짙은 브라운이어서 조금 부담 없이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만 연출해줬습니다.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그런지 뭔가 부드러운 느낌? 아이라인을 마지막으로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또 투쿨포스쿨 제품이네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픽싱 젤 라이너 3호 엠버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렇게 펜슬 타입의 아이라이너예요. 우선 점막을 먼저 채워주고 눈꼬리를 일자로 빼줄게요. 이렇게 반대쪽도 해주겠습니다. 짠! 어떤가요? 조금 끊긴 것 같은 부분을 섀도우로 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진짜 이 섀도우로 풀어주고 안 풀어주고가 엄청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쉐딩을 해볼게요. 쉐딩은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3호 헤이즐 그레이. 이런 그레이빛이 감도는 쉐딩이어서 코 쉐딩용으로도 좋고 얼굴 윤곽 잡아줄 때도 잘 쓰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묻혀서 얼굴을 전체적으로 쓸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컬러를 브러쉬에 조금 묻혀서 코 쉐딩을 해줄게요. 쉐딩까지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볼게요. 발라놨던 립밤을 지워주고 한번 커버해줄게요. 요즘에 정말 촉촉 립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신제품들도 대부분 촉촉 립인 경우가 많고 그래서 오늘은 매트한 립을 발라보려고 합니다. 네이밍 소프트 터치 립 틴트 그립 컬러입니다. 팁은 이렇게 생겼고 입술 굴곡에 맞게 개발이 된 것 같아요. 컬러는 이런 nudy한 MLBB 컬러입니다. 바르면은 착 밀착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발라볼게요. 이렇게 바르고 손으로 블렌딩 해줍니다. 픽싱되기 전에 빨리 블렌딩해야 경계 없이 잘 풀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1차로 한번 발라줬고 이게 컬러 자체가 누디하다 보니까 덧바른다고 더 진해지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처음 발색 그대로 쭉 올라옵니다. 그럼 이렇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브라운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섀도우부터 블러셔, 립까지 컬러감이 정말 조화로워서 마음에 듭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